예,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부터 이 부모를 공경하는 거 가르쳐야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오월 오일이 어, 무슨 날이에요?
어린이날입니다.
어린이날? 아, 어린이날. 어린이날 해서 오늘 혼이 났겠지요. <laughs> 예. 어린이날입니다. 우리 친구들 즐거운 시간 지냈어요?
네.
근데 오월 팔일은, 오월 팔일은 무슨 날이에요?
어버이날입니다.
아유, 자는 여러분 박수 한번 칩시다. 할렐루야! 아유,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하네요. 이 어버이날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 말 잘 듣고 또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만들어둔 기념일입니다. 아시겠죠?
네.
자, 우리 하나님도 우리에게 주신 십 계명 중에 오 계명이 뭘까요?
네, 부모를 존경하라입니다.
아이고, 공부 많이 했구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부탁합니다. 할렐루야! 아유, 오늘 민석이도 은서도 요셉이도 주원이도 민경이도 선진이도 너무너무 잘하네요. 자, 부모를 공경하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부모를 공경하는 게 뭐예요?
부모님 말씀을 살아계실 때 잘
아, 이, 뭐 오늘은 얘들하고 놀고 싶네. 예, 부모를 공경하는 거 말 잘 듣는 거 맞지요?
네.
아이고, 민경이가 하면서 빠지고 하더만 그래도 와서 들을 건 다 들었네. 할렐루야. 부모를 공경하는 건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근데 부모를 말씀을 잘 들으면 우리 하나님 무조건 우리 친구들에게 힘들게 한 거 아니지요.
네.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어떤 복을 주신다고 했어요? 아는 사람? 그건 공부 안 했구나. 오래 사는 복을 준다고 했어요. 여러분 오래 살고 싶지요?
네.
오래 안 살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지요?
네.
오래 살고 싶으면 부모만 잘, 부모만, 부모님 말씀 잘 들어야 되겠어, 안 들어야겠어?
네, 그랬어요.
오케이. 또 부모님 말씀 잘 들으면 오래 살 뿐만 아니고, 근데 오래 살아도 복도 못 받고 살면 안 되겠지요?
네.
그 복을 받고 산다고 했어요. 복을 받고. 자기 부모님 공경하라 했어요? 남의 부모님 공경하라 했어요?
자기 부모님을.
그렇지. 정말 똑똑하네. 자기 부모님. 그리고 또 복만 받는 게 아니고 하는 일마다 다 이 땅에서 하는 일을 잘 되게 해준다 했어요. 잘 되게 해준다고. 그럼 우리가 부모님 말씀 잘 들어야겠어요? 안 겠어요?
들어야겠어요.
그렇지. 그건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지요.
네.
하나님 말씀도 잘 들으면 하나님이 더 우리 잘 되게 해주시겠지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오늘부터 이제 부모님 말씀 잘 듣기로 하는 사람은 아멘 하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려봅니다. 부모님 잘 듣기로 생각하는 분 아멘으로 크게 시작. 아멘. 할렐루야 하는 경연대 할렐루야. 아이고 참으로 진짜. 하여튼 우리가 자, 부모님들이 자녀들 보기 부끄럽지 않게 해야 되겠지요. 아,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아, 이 선물 좀 큰 거 준비하라 했는데. 자, 감사합니다. 우리 민숙이도 받고 은서도 받고 요셉이도 받고 예. 조은이도 받고 민경이도 받고. 아이고, 아이고. 선지도 입술 크게 해서 옳지. 할렐루야. 자, 우리 친구들, 자, 할아버지 할머니 앞에 또 아빠 엄마 앞에 우리 노래 한 곡 부르고 들어갑시다. 예, 일 절 여러분 부를 때에 여러분 같이 불러주시고 일 절 부르고 가면 여러분도 자리 들어가세요. 목사님도 저 위에 올라가겠습니다. 자, 부탁합니다. 나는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니 원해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 계속하세요. 넓고 넓은 바다라고 말들 하지만 나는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사람들아 이르시는 푸른 바다 그보다도 넓은 것 같아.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지요. 우리 친구들 고맙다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부탁합니다. 할렐루야.